말씀인 예레미야 42장 6절입니다. 우리가 당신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보냄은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이다 하니라. 순종하려 함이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해 예루살렘이 함락이 되고 예레미야 선지자는 감옥에서 풀려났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이 듣기 싫었다 할지라도 그 말씀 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 그토록 싫어하던 예레미야를 향한 백성들의 시선이 바뀌었습니다. 바벨론의 침략에 남아있는 모든 자들이 이제 그들이 어떻게 해야 살 수 있는지를 고민합니다. 그리고 예레미야에게 나와 탄원하며 하나님께 기도해 주기를 부탁하였습니다. 자신들의 절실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절실함은 하나님께서 자신들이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보이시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보기 원하고 알기 원하는 것은 자신들이 마땅히 가야 할 길입니다. 그렇게 탄원한 뒤 그들이 내뱉은 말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당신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을 보내사 우리에게 이르시는 모든 말씀대로 행하리이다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 당신을 우리에게 보내사 지금 일어난 이 모든 일을 미리 말씀하신 그 하나님께 기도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해 달라는 것입니다. 그런 뒤 그 뜻을 가지고 우리에게 오면 우리가 그 모든 말씀대로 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앞서서 심판을 싫어하고 징벌을 거부하는 어리석음을 자신들이 벌였다면 지금은 그 모든 것들을 뉘우치니 말씀하여 주시면 그대로 행하겠다라는 것입니다. 그 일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들 가운데 진실하고 성실한 증인이 되어 달라고도 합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의 목소리가 우리에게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 합니다. 지금까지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했던 좋지 않은 말들이 성취되었기 때문에 그에 대한 순종을 포함하는 것입니다. 자신들의 가슴을 찌르고 자신들의 모습을 지적하고 자신들의 잘못을 드러내는 모든 말들을 듣겠다는 것입니다. 그 말들을 듣더라도 짜증내거나 변명하거나 불쾌해하지 않겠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어떠한 말씀이 들리든지 간에 그 말씀을 겸허히 받아들이겠다는 고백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덧붙이는 말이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를 순종하면 우리에게 복이 있으리라 합니다. 그들의 귓가에 들리는 말이 좋은 말이든 안 좋은 말이든지 간에 그 말을 듣겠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서 행동으로 옮기겠다라는 말입니다. 하지만 43장 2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로 애굽을 의지하지도 말고 애굽으로 내려가지도 말라는 말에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히려 예레미야를 거짓말쟁이로 매도하고 있습니다. 자신들이 볼 때에 하나님께서 애굽행을 막을 이유가 없으니 지금 예레미야가 잘못 전달하고 있다고 분노하는 것입니다. 자신의 잘못된 생각과 판단이 전혀 문제가 없는 옳은 것으로 착각하고 하나님의 진리를 직면하기를 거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겠다고 해놓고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들릴 때 그 말씀이 자기 생각과 다르면 그 말을 거부해버리고 눈 감아버리는 것입니다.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려 함이라의 고백의 실상은 좋은 것만, 내가 생각했던 것만 순종하려 함이라인 것입니다. 우리의 우둔한 교만과 아집이 결국 우리를 넘어뜨릴 것입니다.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다고 해서 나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틀렸다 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정해진 답으로 하나님을 유도하고 하나님을 저울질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누가 하나님보다 더 지혜롭습니까? 누가 하나님보다 더 권위 있습니까? 하나님은 항상 옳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썩은 부위를 잘라내려고 할 때 아프더라도 순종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는 모습입니다. 나는 사라지고 오직 하나님만 드러나길 바랍니다. 참으로 좋든지 좋지 않든지를 막론하고 순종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